안녕하세요, 루미예요. 루미스토리 5화 시작합니다.
응, 괜찮냐? 기분 풀 겸 내가 떡볶이 쏠게.
아, 아, 고마워.
이제 괜찮아?
응, 응. 그보다도 오늘 야구할래?
오늘은 인원수가 없어서 야구 안 할 거야.
정윤아, 우리 원래 세 명이서도 했잖아.
세 명에서 야구는 무슨, 적어도 팀은 가릴 수 있게 네 명은 돼야지. 그나저나 너네 시험은 잘 봤냐? 완전 망쳤지.
몇 문제 틀렸는데?
나는 20문제를 5개 틀렸다. 좀 내가 또 심각해. 한 개나 틀렸어.
뭐? 난 20문제 중 7개나 틀렸는데.
정윤이가 저보다 더 잘하는 듯. 루미스토리 5화 재미있으셨나요? 다음화 기대해주세요. 5화 끝!